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아, 오늘부터는 이제 구체적으로 우리가 이 세상이 돌아가는 상황을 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니엘 십이 장 사 절 같이 읽을까요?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하라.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 지금 시대를 얘기하죠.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 우리가 지금 속도가 포지에서 파이브지, 좀 있으면 식스지가 되는데 지식이 더하죠. 빅데이터를 통하여서 엄청난 많은. 그리고 계시록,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그렇죠? 적그리스도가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육백육십육이니라. 적그리스도가 모든 자들에게 표를 받게 할 것이다. 그러니까 사람들에게는 이 표가 좋은 것이 돼야 되겠죠. 나쁜 것이 되면 사람들이 안 받겠죠. 그렇죠? 그거에 관해서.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이 내용이 조금 길어질 수 있어서 내일까지 중간에 끊을 수도 있습니다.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이라, 레볼루션이라는 말을 썼는데 이 혁명이라는 것은 급진적으로 변화되는 근본적인 것의 대변화를 일으킬 때 쓰는 용어입니다. 그래서 사 차, 일 차, 이 차, 삼 차가 있었겠죠? 산업혁명입니다. 인류는 원래 처음에, 지금 우리가 인류를 육천 년으로 본다면, 구약 사천 년, 신약 이천 년을 본다면 한 천오백 년 이때까지, 그러니까 무려 오천오백 년, 이 육천 년 중에 거의 한 십분의 한 칠, 팔 이상을 어떻게 살았느냐? 아, 동물 잡아먹고, 물고기를 잡아먹고, 과일 따먹고, 이렇게 살았습니다. 근데 그것이 아, 이제 좀 발전해서 심고 거두는 그런 거를 하게 됐죠. 그렇죠? 그래서 논에다가 벼를 심고 그걸 추수해서 먹고, 가축도 잡으러 다니는 게 너무 힘드니까 집에다 키워서 개, 돼지, 개는 아니죠. <laughs> 닭, 개, 돼지, 송아지 이런 걸 키워서 가축을 사육하기 시작됐습니다. 농업혁명이 일어났죠. 정치, 경제, 문화, 사회 등에서 수많은 혁명을 통해서 발전하게 됩니다. 자, 일 차 산업혁명은 뭐냐? 영국에서 시작된 십팔 세기죠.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몇백 년 안 돼요. 증기기관의 발명으로 산업계 새로운 동력원을 확보합니다. 증기를 가지고 축푹 축푹 축축폭폭 이렇게. 그래서 인간의 그 전까지는 인간의 노동력이 그냥 매일 인간이 단순 노동해야 되는데 그걸 기계의 힘으로 옮겨가는 이 엄청난 변화, 이것을 제일 차 산업혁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인류에게 생산성이라는 걸 갖다 주고 그것으로 인한 경제적인 부를 갖다 주죠. 그런데 이때부터 인간은 하나님을 멀리하게 됩니다. 왜냐? 그전에는 땅에 심어서 하나님이 그거를 자라게 해야 먹었어요. 그렇죠? 비가 내려와야 그 비를 통하여서 자라야 먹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렇게 절대자를 신봉을 하게 됐어요. 몇 년간 거의 오천오백 년 이상을 인간은. 그런데 이제 비가 오지 않아도, 내가 심지 않아도 공장에서 물건을 찍어내면 먹고 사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피조물인 인간이 이제 어떤 절대자인 창조주를 의지하지 않게 되었어요. 고기 잡으러 갈 때 하나님께 기도하고 갑니다. 하나님, 오늘 내가 어부가 고기를 잡으러 가는데 고기를 많이 잡게 해주세요. 요즘은 그렇지 않죠. 다 레이더에 의해서 어디 가면 고기가 있는 걸 알아요. 그러니 이제 내 능력이 고기를 잡을 수 있는 능력 안으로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절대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과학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이게 인본주의죠. 인본주의. 그렇게 일 차 산업혁명이 시작됐고 이 차 산업혁명은 에디슨이라는 사람의 전기 발명으로 시작됩니다. 이 전기 발명으로 인해서 모든 가전제품부터 시작해서 공장의 생산 현장을 기계로 돌리는 힘이 갖추어집니다. 그래서 이 차 산업혁명 때문에 생산, 조립, 기술 개발 이것이 엄청나게 빨라졌고 이제 대량 생산 체제가 가능하게 됩니다. 전기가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시대야, 지금이. 제가 지난 금요일 날 어, 일박 이일로 저기 대전에서 세미나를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올라왔는데 배터리가 다 아웃됐어요. 핸드폰에. 아, 그러니까 여러분 할 게 없더라고요. 전화도 못하고 문자도 못 보내고 또 기차를 탔으니까 또 차가 없어요. 그래서 뭐 그걸 어떻게, 그리고 전철을 탔는데 또 카드를 새로 이제 발급 받았는데 그게 인증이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또 교통카드도 안 돼. 그래서 그걸 인증하려면 그 핸드폰으로 들어가, 핸드폰에 배터리가 아웃되니까 아무것도 못 하겠더라고요. 제가 그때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야, 이 핸드폰 하나도 없으면 지금 이렇게 불편한 시대가 됐는데 이제 나중에 기가 막힌 뭐 하나 표가 있을 거예요. 그거 없으면 못 살 거예요, 이제는. 그렇게 시대가 되었구나. 그리고 삼 차 산업혁명은 이제 컴퓨터의 발명으로 시작된 산업혁명입니다. 컴퓨터와 정보통신, 그것이 발전하죠. 그래서 오십 년대, 육십 년대 그 컴퓨터가, 이 집채만한 컴퓨터가 지금은 어떻게 됐죠? 여러분 손 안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핸드폰, 휴대폰, 이렇게 컴퓨터입니다. 제가 팔십 년대 말, 그때가 컴퓨터가 처음으로 나왔죠. 이 피씨, 퍼스널 컴퓨터, 개인 컴퓨터가 처음 나왔어요. 어, 기가 막혔습니다. 그때 제가 작곡 공부할 때잖아요. 피아노 건반에서 건반을 치면 모니터에 악보가 탁 나오는 거예요. 기가 막힌. 여러분 작곡가들에게 있어서는 이 악보 사보가 얼마나 큰 일인지 몰라요. 그런데 건반에 딱 치면 악보가 탁 나와요. 그리고 그걸 지우기도 하고 막 기가 막힌 컴퓨터. 그 컴퓨터가 스티브 잡슨 때문에 이제 우리 손가락 안에 들어왔습니다. 컴퓨터가. 지금 수많은 컴퓨터 시스템을 통해서 이 시대는 빠르게 흘러가고 있어요. 옛날엔 전화만 했어요. 이제 문자, 인터넷, 음악 감상, 영화 감상, 금융거래. 요즘은 여러분 다 은행 안 가죠. 다 이걸로 합니다. 다. 저도 이걸로 해요. 건강관리, 만보기 뭐 이런 거, 계산기 안 사도 됩니다. 다 있어요. 사진, 영상 찍는 거. 옛날엔 그거 백몇만 원짜리 들고 이 캠코더 샀잖아요. 지금은 그냥 핸드폰으로 다. 이 스마트폰을 통해서 우리는 그 혜택을 지금 누리고 있, 지금 우리는 삼 차 산업혁명의 혜택을 너무나 잘 누리고 있는데 이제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사 차 산업의 혁명의 키워드, 포인트는 뭐냐? 융합입니다. 속도와 융합.
엄청난 속도와 그 모든 거를 다 융합하는 것. 그래서 어, 세계 경제 포럼이라는 일 년에 한 번씩 하는 포럼이 있어요. 이것은 World Economic Forum. 이것은 세계 경제 최고의 석학들이 매번 하루에 일 년에 한 번 모여서 그 해에 어떻게 세계 경제가 될 것인가를 서로 이렇게 발표하고 이렇게 나누는 그런 건데, 여기에 회장이 있습니다. 클라우스 슈밥. 이 사람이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사 차 산업혁명은 그러니까 디지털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이 혜택을 누리고 있는 삼 차 산업혁명에 기반을 두고 있는데, 아까 얘기한 속도와 융합이 핵심이다. 그래서 지금은 속도는 어, 예전 같지 않습니다. 어, 십 년 전에, 십 년 전에 십 년의 기간의 속도와 지금의 심, 속도는 엄청 빨라졌습니다. 속도가. 그래서 어, 기계가 지능을 가지게 되는 세상. 그걸 뭐라 그러죠? 인공지능이라고 그러죠. Artificial Intelligence. 그래서 이 인공지능이 현재 우리가 갖고 있는 이런 자연지능을 능가하는 그런 시대가 되었고, 그 다음에 빅데이터라고 모든 어, 여러분들이 인터넷에 접속해서 보는 사이트 또는 답글을 다는 그런 내용, 여러분이 오늘 무엇을 했는가에 관한 것들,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빅데이터를 이렇게 종합적으로 돼서 어, 제가 여러분 예를 들어서 어떤 어, 약품을 하나 사잖아요. 비타민. 비타민을 딱 사면 그 다음부터 제 컴퓨터에 그 비타민을 사라고 계속 광고가 떠요. 여러분도 그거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계속. 그게 다 빅데이터에 의한 것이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많은 그 체제들이 지금 이렇게 융합되어서, 그 요즘 보일러도 어, 집에 가서 안 켜잖아요. 그렇죠? 밖에서 삼십 분 전에 켜요. 그러면 이게 다 사물 인터넷, 아이오티, Internet of Things. 그래서 모든 유비쿼터스로 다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어, 그런 시대에 살고 있다. 그런 시대에 살고 있다. 그리고 요즘 시대에 관해서 제가 몇 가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아이들이 체육관에 있는 건데 어, 바닷가에서 저 고래를 보는 겁니다. 실제로. 실제적인 고래는 아니죠. 그러나 이거 홀로그램이라는 겁니다. 홀로그램.
이, 이 정도로 우리가, 그러니까 실제와 지금이 구별이 안 될 정도로 쓰리디 홀로그램이거든요. 그래서, 어, 이러한 것을 통해서 이렇게, 어, 공간을 초월해서, 어, 만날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게 에이아이 기능의 진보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 에이아이라고 로봇 아시죠? 로봇. 로봇가, 어, 지능이 있죠? 그러니까 에이아이죠. 인텔리전스. 지능이 있어요. 어, 근데 에이아이가 감정이 있나요, 여러분? Emotional 감정이 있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기계가. 자기가 열심히 했는데 무너뜨리라고 하니까 울잖아요. 마지막으로 부탁합니다. 안 무너뜨리게. 그리고 이제 로봇 시대가 에이아이 시대가 뭐 어떻게 진행됐느냐, 이제 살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보여드린 거는 이 사 차 산업혁명으로 인하여서 우리 인간들이 접할 수 있는 여러 개, 지금 아까 영상이 하나 안 나왔는데 드론 택시가 이제 좀 있으면 상용화 될 겁니다. 이제 삼 차원 공간으로 날아다니는 택시가 이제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이 차원이죠. 이렇게 평면으로 다니잖아요, 자동차가. 이제 삼 차원으로 다니는 드론 택시가 상용화 된다고 이천이십오 년 정도. 지금, 어, 실험이 다 끝났고요. 그래서 이렇게, 어, 변화되는 이러한 시대에, 어, 오늘 읽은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하라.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속도 얘기하는 거. 지식이 더하리라. 인포메이션. 그렇죠? 어, 어느 정도로 우리가 속도가 빨라지고 있는가? 우리 이제 이러한 파이브지 시대에는 직업을 많이 잃죠. 사람들이 다 로봇이 하니까. 진짜로 그 강남에 큰 빌딩에 월세를 내야 되는 기업이 있었는데 그 기업이 이제 다 이제 네. 그 기업이 있었는데 그 기업이 음 이제 다 재택근무를 하는 거예요. 이 파이브지로 인해서. 그 직접 출근을 안 해도 그 메타버스 안에서 출근, 그러니까 직장이 있는 거예요. 그 안으로 들어가서 하는 거예요. 현실 세계가 아니라 현실이지만 지금은 그 안으로 가상 공간에 들어가서 일을 하는. 어, 여러분 직방 알죠? 직방. 그 에, 복덕방 그거 하는 거, 그거 집 팔고 사는 거 이렇게, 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테슬라의 자동차 회사 아시죠? 음, 거기에 씨이오가 일론 머스크라는 사람입니다. 전기 자동차를 만드는 회사인데, 어, 이 사람이 인간의 뇌에 칩을 이식해서 인간의 생각을 다운로드하고 업로드할 수 있는 시스템을 지금 개발하고 있습니다. 아, 인간의 생각을 이제 하나의 전자 신호로 해서 그거를 다운받고 업로드할 수 있는 그런 시대에 살아가요. 그러니까 이 씨이오 이 일론 머스크가 뉴럴링크라는 회사를 세웠어요. 그리고 회사 이름이 뉴럴링크인데 인간의 뇌와 컴퓨터를 연결하는 걸 지금 연구하고 있는데 이 에이아이 칩을 인간의 뇌, 뇌, 대뇌 피질에 이식해서 그 칩을 이용해서 인간의 생각을 업로드, 다운로드 할 수 있다. 그래서 인간 속에 기억하고 싶지 않은 것들, 트라우마 이런 것들을 다 제거하고 좋은 것만 다시 집어넣을 수 있다. 어, 이 사람이 이제 레이 커즈와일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뭐라고 그러느냐 하면 이천삼십 년, 지금 이천이십이 년이죠. 얼마 남지 않았는데 그때 되면 사람들이 이 사람의 뇌와 지금 인터넷의 그 클라우드에 있는 그, 아, 서버와 연결됐다는 거예요. 연결돼서 일 초 만에 만 개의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을 것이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인터넷을 통해서 컴퓨터를 통해서 해야 되잖아요. 컴퓨터를 통해서, 휴대폰을 통해서, 노트북을 통해서 해야 되는 일을 이제 뇌로 직접 할 수 있게끔 한다는 거예요. 뇌에 칩을 박아서. 이 사람은 이제 키스트, 어, 연구원인데 뇌의 데이터를 입력하는 세상이 오면 힘들게 공부해서 열심히 미적분 풀 필요가 없다. 여러분이 수학 공부하고 싶으면 마트 가가지고 수학 칩을 하나 사서 여기다 끼면 그러면 수학에 만점을 받는 거예요. 그런 시대가 온다는 거예요. 자, 이게 왜 중요하냐 하면 인간의 생각과 기억을 전자칩에 따로 저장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은 이 신체의 의미가 사라진다는 겁니다. 내 생각을 어느 칩에다 이렇게 놓고요. 그 다음에 내 몸이 죽, 이제 점점 늙잖아요. 막 늙어. 나랑 똑같이 생긴 사람을 어, 실험실에서 잘 배양시켜, 건강한 몸을 혹은 장기를. 그래가지고 내가 실질적으로 이렇게 늙어서 죽으면 새로운 그 장기를 딱 해가지고 이 칩을, 여기 내 생각에 모든 게 다 들어있는 걸 칩을 집어넣어요. 그러면 이 사람은 내가 죽었지만 내가 되는 거예요. 그런 시대. 그래서 이거를 영생, 영원히 살 수 있는 상태로 가능해진다고 지금 과학자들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칩만 교환하고 몸은 계속 바꾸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인간의 생각과 기억을 이 전자칩에 저장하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하다고 얘기합니다. 그 기억을 담당하고 있는 뇌의 해마 그 부분을 전자칩으로 교체하면 된다는 거예요. 자, 이제 다가올 미래는 인간이 뇌로 의사결정을 하고 다른 육체나 로봇이 행동하는, 그러니까 이거와 이거 따로 아바타라고 그러죠. 그걸 아바타. 나는 있지만 내 다른 어떤 영역이 다른 영역에서 어, 자기의 일을 하는 것.
그래서 이게 이 뇌 기능을 연구하는 거는 실은 하나님의 영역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신의 영역. 근데 이제 전자칩으로 구현하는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재작년 이천이십 년에 이 실험을 돼지를 통해서 성공합니다. 돼지 뇌에 컴퓨터 칩을 이식해서 성공한 거예요. 유튜브에 공개됐어요. 여러분 한번 쳐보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작년에 뇌를, 뇌를, 아, 칩을 뇌에 이식한 원숭이가 아, 성공했습니다. 생각만으로, 생각만으로 비디오 게임을 하는 장면, 치매를 치료하니까. 아, 요 장면이 뭐냐면 지금 그 칩을 박는 거예요. 호치키스처럼. 착착. 아프지도 않고 시간도 안 걸리고 탁 머리 갖다 대면 착착 하면 칩이 들어가는. 이게 왜 어, 심각하냐 하면 원숭이는 영장류에 속한 동물이잖아요. 우리 인간도 영장류에 속해 있기 때문에 이 원숭이 뇌에 이 칩 이식이 성공했다는 것은 조만간 인간을 대상으로 한 실험도 진행될 것이죠. 아마 진행됐을지도 몰라요. 그래서 이 뇌 기억을 컴퓨터에 옮겨 놓았다가 그 사람이 사망하면 다른 형태의 인간이나 로봇에게 기억을 옮기는, 그래서 영원한 삶을 이어가려는 인간의 인본주의 바벨탑의 그러한 기술, 그게 이제 지금 사 차 산업에 다 세팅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일단 하고요. 아, 이제 내일은 만약에 그런데 그 칩이 해킹을 당하게 되면, 혹은 바이러스에 걸리거나 나쁜 사람들의 손에 들어가게 되면, 그리고 그것이 짐승의 표인 육육육과 어떤 관계가 있는가, 그거에 관해서 어, 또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한번 기도할 텐데, 어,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물론 지혜를 주셨죠. 그래서 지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이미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백성으로 우리를 지으셨는데, 그렇게 짓게 된 이유는 창조주인 그분과 함께 그분의 세계에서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라고 하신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그 반대 세력인 인본주의 것들을 바벨탑을 쌓고, 그렇죠? 하나님과 전쟁을 벌이는 그런 일들을 많이 봅니다. 아, 오늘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는 지금 시대가 이런 시대가 되었다라는 걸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보여드린 겁니다. 우리가 상상하는 것조차를 더 넘은 시대가 되었다. 그래서 얼마 남지 않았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 시대에 이러한 시대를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영안이 열려서 정말 주님, 이 시대를 알고 준비하는 거하고 모르고 준비하는 거와는 천차만별입니다. 하나님 이렇게 알게 하셨사오니 우리가 이 시대에 정말 경각심을 가지고 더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이 땅에서 주님이 하라고 하시는 그 삶을 이 땅에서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 때의 징조를 깨닫게 하시고 나는 그리스도의 신부임을 깨닫고 최선을 다하여 감당하는 그런 백성들 되게 하시옵소서.